성인 여드름은 삶의 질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것은 같은 방법을 사용하는데 모공 속에 있는 피지선을 파괴시키는 거죠. 안녕하세요. 피부고민상담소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입니다. 여드름은 청소년만의 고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성인 여드름 환자는 그렇지 않는 사람보다 섭식장애 위험이 2.4배 더 높다고 합니다. 즉 성인 여드름은 단순히 피부 트러블을 넘어서 삶의 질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인 여드름에 대해서 왜 생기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여드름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나 이야기하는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생리 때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임신을 하게 되면 여드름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는 호르몬 질환 중에 하나인 다낭성 난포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질환이 생기면 첫 번째 증상이 여드름이 심하게 나고 그 다음에 얼굴에 솜털 같은 털이 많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것과 미루어 봐서는 성인형 여드름의 원인 중에 호르몬이 제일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피부 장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도 성인형 여드름이 잘 생깁니다. 요즘 과거와 달리 다양한 화장품을 사용하는데 이런 화장품들이 모공 주위를 자극하게 되면 모공을 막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여드름인 경우에는 본인 피지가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피지 제거에 신경을 많이 쓰고, 여드름용 이 세안제들이 일반적인 중성 세안제보다는 조금 강합니다. 따라서 피부를 건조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모공 주위를 자꾸 자극하기 때문에 모공 주위에 각질이 쌓이면 아래쪽에 오히려 피지가 잘 배출이 안 돼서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생활 습관입니다. 첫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 세 번째는 음식물하고도 연관이 있는데요. 첫 번째 원인은 수면은 생각해 보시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이후에는 피부과에 여드름 때문에 오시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납니다. 이 시험 전에 잠 못 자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있고, 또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호르몬 변화가 생기면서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또 술 먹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에 우리가 밤늦게까지 술 먹고 하면 피부 컨디션도 안 좋아지고 잠도 부족하기 때문에 여드름이 바로 올라온다는 사람도 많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해외여행 가면 우리가 물이 바뀌었다고 여드름이 많이 올라온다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우리 몸이 평소에 노출되지 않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여드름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활 습관 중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졸뿐만 아니라 근처에 있는 호르몬도 같이 분비되기 때문에 여드름이 올라옵니다. 또 하나, 여자분들 우리가 변비가 성인형 여드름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사실은 스트레스가 이 변비에도 원인이 되고 성인형 여드름의 원인, 두 가지 병이 같이 오기 때문에 대부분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한테 변비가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우리 음식물도 여드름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 현재까지 알려진 것은 음식물과 여드름 사이에서는 유제품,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단 거, 패스트푸드를 먹으면 여드름이 생기느냐고 이야기 드리는데, 현재까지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자기하고 안 맞는 음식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호르몬 수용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르몬 수용체의 반응 정도에 따라 다른데, 처음에는 T존에 생겼다가 이 뒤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생겨서 몸쪽, 위쪽으로 생기면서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 주위나 턱 주위에 여드름이 잘 생기는 이유는 피지선이 다른 피부에 비해서 이쪽이 조금 얇고 깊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면포가 생기고 또 그 면포가 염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요. 남자분들은 수염 주위에 이제 균들도 많이 살잖아요. 피곤하거나 잠 못 자거나 그러면 그 균들이 증식하면 모낭염 형태로 나타나는데, 그것도 이제 여드름하고 사촌쯤 되기 때문에 턱 주위에 여드름이 잘 생긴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여드름을 집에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첫 번째는 클렌징을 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습을 잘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자외선 차단 잘하는 것입니다. 이 3단계 프로토콜만 잘 기억하시면 여드름뿐만 아니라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각 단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 세안제는 피부의 바깥쪽에 있는 노폐물이라든지 과도하게 분비된 피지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산성, 중성, 그 다음에 알칼리 제품이 있는데, 알칼리가 피부에 있는 기름기를 빼는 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피부의 바깥쪽은 알칼리가 되면 피부 장벽이 깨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1단계를 할 때는 유분을 잘 분해할 수 있는 그런 조금 강한 세안제를 사용하는 게 첫 번째고요. 2단계는 이제 조금 약산성의 세안제나 아니면 중성 세안제를 사용하는데, 하고 나면 약간 조금 미끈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미끈거려도 화장을 했다면 이중 세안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물도 이제 어떤 걸 쓰느냐 자꾸 물어보는데, 너무 뜨거운 것은 피하는 게 좋고요. 또 너무 차가운 것도 약간 자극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미지근한 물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피부는 보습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보습제 중에 이제 유분이 조금 적은 걸 사용하는 게 좋고요. Non comedogenic, non acnegenic이라고 여드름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요거는 꼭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자외선 차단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드름을 조금 완화시킨다는 보고도 있지만 자외선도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고요. 최근에 이제 뭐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 그 다음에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 이렇게 다양한 성분이 나오는데, 여드름 환자인 경우에는 가능하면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모공을 잘 안 막아요. 화학적인 성분이 많이 들어갈수록 한 성분이라도 본인하고 안 맞으면 트러블이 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써보고 맞는 자외선을 차단제를 찾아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병원에서 시술을 하는 방법은 사실은 다양한데 크게는 몇 단계가 있어요. 예를 들면 면포성 여드름인 경우에는 안에 있는 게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약물이나 코메돈을 압출하는 치료를 많이 사용하는 반면에, 이제 염증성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안에 이제 여드름균을 좀 치료하는 항생제라든지 아니면 안쪽에 있는 염증을 좀 깔아앉히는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그걸 단계를 넘어가고 농포성이라고 그러죠. 고름이 나오는 그런 정도면 염증을 깔아앉히는 염증 주사 같은 것을 좀 사용하기도 하고요. 더 심한 경우에는 뭐 울퉁불퉁불퉁하게 이렇게 결절이 생기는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약물 치료, 뭐 레이저 치료를 아주 적극적으로 해야 되죠. 병원에서 다양한 치료 방법이 있지만 세 가지 종류의 치료를 많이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약물 치료인데요. 여드름의 원인이 되는 이 모공에 쌓인 각질을 좀 제거하는 그런 데 포커스되어 있는 약이 있고요. 피지선을 좀 줄이는 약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여드름균을 죽이는 약들이 있습니다. 뭐 한두 개 있다면 바른 약을 사용하지만 이제 얼굴 전체에 퍼져 있는 경우에는 바르는 걸로 한계가 있기 때문에 먹는 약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병원에서 치료하는 두 번째 많이 사용하는 것은 여드름 관리입니다. 모공에 쌓인 각질은 부작용 없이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스케일링 같은 걸 사용해서 각질을 제거하고요. 이제 이런 입주위나 턱 주위에 있는 것은 여드름이 잘 안 짜져요. 병원에서 관리를 통해서 적절하게 제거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것은 레이저 치료와 골드 PTT 같은 방법을 사용하는데 모공 속에 있는 피지선을 파괴시키는 거죠. 골드 PTT라고 골드 성분을 모공 속으로 집어넣고 거기다 레이저를 쏘이면 주위에 있는 피지선을 파괴시키고 또 그 피지선에 있는 여드름균이 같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근본적인 원인에 가까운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의학적 피부관리 그리고 레이저나 골드 PTT 같은 방법으로 여드름을 효과적으로 치료해서 재발을 억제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 성인형 여드름은 그냥 단순한 뾰루지라고 생각하는데 조기에 치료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피부에 염증이 과도하게 되는 경우에는 당연히 흉터로 연결되는데, 흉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빨리 치료하는 것이 나중에 흉터를 적게 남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집에서 피부관리 원칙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드름이 많이 난다면 전문적인 시술을 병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다 궁금한 쪽은 아래쪽에 댓글이나 연세스타피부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